선수들은 준비됐고 배도 고프고 빨리 시작했으면. 여기 첫 번째 음식이에요. 맛있는 미역줄기. 마이크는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 키라는 싫은 눈치네요. 얘들아, 시작할 시간이야. Let's go 키라, 잘 따라와. 모르겠어, 마이크. 먹을 수 있는 게 맞아? 이건 아시아 음식이야. 거기에선 안 익힌 생선살도 맛있게 먹는다고. 그러니 미역줄기는 걱정할 필요도 없지. 이 수상한 중국 음식을 믿고 먹어도 될지 모르겠다. 중국 식당에서 음식 먹고 많이들 배탈 나던데. 항상 그렇진 않겠지만 그래도 좀. 나는 보시다시피 멀쩡하잖아. 얼른 먹어봐. 아니야, 마이크. 이건 정말 나랑은 안 맞아. 나 자신을 넘어설 수 없을 것 같아. 너무 심하게 걱정하는 거 아니니, 겁쟁이? 이것 덕분에 이번 라운드는 네가 졌어. 근데 남은 음식은 왜 모으는 거니? 좀 기다려, 키라. 곧 알게 되겠지. 이번엔 어떤 음식일까? 아마도 우리는 엄청나게 신 열대과일을 먹어야 되나 봐. 넌 할 수 있겠니, 마이크? 개인적으로 난 배고프지만 않으면 돼. 나의 신조는 껍질과 같이 먹을지언정 위가 알아서 소화시키겠지 하는 거야. 중요한 건 반드시 승리를 쟁취해야 한다는 거지. 좀 쉬지만. 마이크, 너를 누르기 위해 못할 게 없어. 너도 그렇지 않니, 마이크? 그러나 내가 아무리 티안내려고 애써봐도 이 대회를 무리 없이 끝까지 완주하기란 어려울 것 같아. 더 이상은 안 되겠어. 날 보고 배워, 키라. 감정이 없으면 고통도 없지. 시청자들도 날 응원할 거야. 이번 라운드도 나의 것이군. 남은 신선한 레몬을 꽉 짜서 우리의 비밀통에 넣어주고 이번 라운드의 승리를 자축해야겠군. 우와, 치토스? 난 배 터지게 먹을 수도 있어. 얼른 과자 봉지 주세요. 바로 없애버리겠어요. 날 말릴 수 없을걸? 벌써 기뻐하기는 일러, 마이크. 너나 잘하세요, 키라. 나보다 더 빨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나의 빠른 손을 똑똑히 봐, 애송이.
자신감이 과하면 넘어지기 마련이야. 에이, 이건 반칙이야. 더티 플레이 하자는 거야, 키라? 오케이, 접수했어. 안타깝지만 이번만큼은 내가 챔피언이다. 키라, 키라, 키라. 이번에도 남은 것은 우리의 공동 펀드에 넣어야지. 내가 말했었지? 너무 자신하지 말라고. 이번에는 크고 달달하고 수분이 많은 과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네.
Oh.
절반으로 갈라주고 숟가락을 들어준 다음 이번 라운드는 시작됐다고 봐야지. 이번엔 목마른 자가 끝까지 살아남겠군. 중요한 건 우리 길을 어렵고 험난하게 하는 시백기도 잊지 말아야 하지. 보시지, 키라. 나는 수박 기관총이다. 키라, 너 저번 라운드처럼 내가 쉽게 포기할 거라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이야. 기대하지 마. 내가 여자라고 봐줄 것 같니? 진정한 대결에서 승리하려면 상대편보다 강해야 할 뿐 아니라 치밀한 작전도 있어야지. 그러니 날 보고 배워야 할 거야, 예송이. 미안하게 됐지만 넌 또 졌어. 이 수박 건더기는 너의 패배의 상징으로 바치겠다. 물론 네가 자꾸 뒤처지는 게 안타깝지만 어쩌겠니? 이게 게임의 룰인걸. 빨리 먹는 자가 승리한다. 우리가 지금껏 뭘 섞은 거니? 마이크, 끔찍하게 생겼어. 우와, 아이스크림이다. 경고하는데 마이크, 이번엔 너에게 기회가 없을 거야. 왜냐면 배스킨라빈스 통은 어릴 때부터 내 친구였거든. 어디 한번 날 이겨봐. 장담하는데 키라, 얼어 죽을지언정 난 이번 라운드를 포기하지 않아. 두고 봐. 감기에 걸려 2주 동안 침대에 앓아눕는다 해도 난 꼭 이길 거니까. 이건 더 두고 보자, 키라. 잘 생각해봐. 어쩌면 내가 너무 일찍 기뻐하는지도 몰라. 라운드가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넌 벌써 과일 아이스크림의 여왕이라고 생각하는 거니? 왜 그런 줄 알아, 마이크? 왜냐면 내 말이 맞거든. 못 믿겠으면 지켜봐봐. 그래서 왜 말이 없어? 이 의심 많은 곱슬쟁이야. 이럴 수가. 패배를 인정하는 게 어렵지만 진정한 사나이라면 인생을 살면서 결과에 승복할 줄도 알아야겠지.
우와, 도너츠다. 언제 나타날지 기다렸는데 이제서야 이 아이들이 이 샵에 나오게 되었군. 솔직히 말하면 이번 라운드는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데 도넛은 누구나 좋아하는 거니까 트로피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싸워봐야겠군. 중요한 건 생각하지 않고 최대한 빨리 씹어 넘기는 거야. 시간은 자꾸 흘러가고 있어. 1분 1초가 아까운데 말이지. 넌 어떤지 모르겠는데 난 그렇게 쉽게 포기할 생각이 없어. 혈기왕성한 남자가 쓸데없이 자신감만 넘치는 쬐끄만 여자아이에게 진다는 게 말이 되냐? 넌 놀랄 수도 있겠지만 그런 일이 종종 일어나기도 하거든. 미안하지만 이번 라운드에서도 너의 패배를 인정해. 널 실망시키고 싶지 않지만 이번에도 너의 끝없는 식욕이 별 도움은 안 된 것 같다. 불난 집에 부채질해서 미안해. 이제 내가 1등이야. 그래 그래 사나이. 넌 자신감만 넘치는 쬐그만 여자아이에게 지고 있어. 이제는 국물 시간이야, 마이크. 이번에도 넌 날 제대로 못 이길 것 같다. 우리가 알다시피 채소나 곡물에 관한 건 여자애들이 더 강하잖아. 너무 성급하게 결론 짓지 마. 키라, 남자애들이 햄버거를 좋아한다 해서 콩이나 팥을 아예 못 먹는 것은 아니니까. 그러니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러면 이번 라운드는 네 뜻대로 되지 않아. 이번에 패배를 두고두고 후회하게 될 거야. 이번 라운드는 무승부로 하자. 반대하지 않을 거지, 키라? 완전 찬성. 이걸 더 이상 어떻게 씹을 수 있겠니? 그나저나 우리의 통들도 계속 채워지고 있네. 모습이 그닥 좋아 보이지 않는다. 그래, 승리를 위해 이런 것까지 봐야 하다니. 오, 안 돼, 마이크. 지금까지 모은 게 이걸 위한 거야? 그럼 넌 놀러 온 줄 알았어? 잘 봐. 엄청난 혼합이 시작된다. 이거 우리가 먹는 거야? 미리 말 못한 거 용서해. 그러나 네가 미리 모든 걸 알고 있었다면 멀리 멀리 도망갔겠지. 그러나 이젠 돌이킬 수 없어, 꼬맹아. 너 차례야. 챌린지의 왕. 잘 섞어보길 바래. 내 걱정은 안 해도 돼. 난 한번 시작하면 물러서지 않거든. 모두 안전한 곳으로 피하세요. 키라가 이 세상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특별한 스무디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만든 걸 먹어볼 시간이네. 건강을 위하여 마이크. 우정을 위하여. 모두가 다른 모습으로 일상의 아침을 시작하죠. 첼시는 벌써 공부하고 있고 조이는 식사 중이고 제시는 방금 막 일어났어요. 하지만 지금 이들의 인생에 놀라운 일이 펼쳐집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는데 각자 자신의 색을 골랐어요. 그냥 그렇게 됐어요. 조이는 노란색을 골랐고 말도 안 돼. 누가 너에게 장난친 모양이야. 제시는 빨간색을 골랐어요. 나도 당한 거야? 이제 이러고 똑같은 색깔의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나 봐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죠. 머리 감아야겠어. 냄새 나는 것 같아. 주름과 다크서클은 날려버리고. 이게 뭐야? 내 머리! 왜 이러지? 근데 나쁘지 않은데? 마음에 들어. 빨간색을 고른 제시의 선택이 탁월하네요. 그녀에겐 역시 밝고 화려한 색이 어울려요. 보통 사람들이 모험적인 스타일을 한 번에 시도하기란 쉽지 않죠. 물론 제시에게도 선택권이 있는 건 아니었지만 그녀에게 일어난 변화가 신선하네요. 조이와 제시는 달라진 머리 색깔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문제들도 적응이 될까요? 똑같은 색깔이 언제 어디서나 계속 따라다니는데 괴롭지 않을까요? 음식까지도요. 에휴, 메뉴의 선택의 폭도 좁아졌어요. 한 명에겐 모든 게 빨간색, 다른 한 명에겐 모든 게 노란색. 가져다 주세요. 멘탈이 흔들리려 하죠? 그러나 곧 적응될 거예요. 노란색 라면에 노란 레몬을 짜주네요. 그리고 취향에 따라 크게 바나나를 잘라줍니다. 어느 정도의 크기로 자를지는 셰프와 당신의 취향이죠.
Ooh.
여기 빨간 것도 나왔네요.
그리고 물론 음료수도 빨갛고 노랗군요. 맛있게 드세요. 이번에는 제시를 마냥 재밌게 볼 수 없겠군요. 빨갛고 맵고 불타오르는 고추가 이제 그녀의 친구예요. 수박 한 조각도 아니고 딸기도 아니고 신선한 토마토도 아닌 고추. 이게 다른 애들보다 더 예쁜 빨강인가 보죠? 그러니 조이는 자신의 노란 음식에 투덜대지 못해요. 못 먹는 것보단 이거라도 먹을 수 있는 게 나으니까요. 당신은 집으로 돌아오고 씻기 위해 욕실로 향하는데 거울 속에서 누군가 바라보는데 바로 당신? 얼굴까지 빨간색? 어떻게 된 일인가요? 그런데 당신에게만 일어난 일이 아니군요. 조이도? 단지 색깔만 다를 뿐이에요. 같이 겪는 일이니 조금은 마음이 놓이죠? 서로를 보며 마음을 진정시키세요. 이제 좀 나아졌나요? 어떻게든 될 거예요. 첼시는 1분 후에 어떤 회개한 일이 일어나는지 예상도 못하고 있어요. 평상시처럼 양치 중인데 갑자기 짜잔! 첼시를 위한 선물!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는 첼시와 여러분을 위해 설명할게요. 첼시가 위대한 초록색을 골랐답니다. 이제 첼시는 초록색의 노예가 되었어요. 그녀는 무슨 짓을 해도 빠져나가지 못해요. 생각해보면 한 가지 색으로 된 세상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굳이 모든 걸 긍정적으로 생각하려 한다면요. 그러나 정말 모든 게 한 가지 색이면 연필이나 공책, 전화를 비롯한 모든 것이 그건 이미 지나친 거죠. 이걸 남들에게 어떻게 설명하죠? 마치 애들아, 오늘은 초록색이 나를 선택했어. 여기에 대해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라고. 누가 그 말을 믿겠어요? 이게 진짜 문제인 거죠. 왜 다른 사람의 것은 언제나 내 거보다 멋있고 좋게 보일까요? 왜 우리는 자신의 선택에 만족하지 못하죠? 순순히 그냥 이 선택을 받아들여야겠죠?
이러면 혼날 수 있어요. 조이에게는 스키틀즈가, 제시에게는 딸기와 사과. 그들은 모두 자신들의 색깔에 만족하네요.
음.
그런데 나는
음.
완전 망했어요. 그래서 슬퍼요. 미역줄기? 초록색 음식 중에서는 이게 다야?
음.
항상 장점을 찾으세요. 조이의 사물함이 얼마나 신선하고 화려한지 보세요. 이걸 보는 순간 기분이 좋아지죠? 물론 사물함 주인은 모든 게 만족스럽게 느껴지지 않더라도 그건 그녀 사정이죠. 그렇다고 그녀가 변화를 줄 수 있을까요? 그럴 리가요. 그저 노란 것을 먹을 수 있을 뿐이에요. 그래, 이제 후드티를 빨아야겠군.
Ooh.
아유, 서둘러야지. 이제야 세탁이 끝났군. 세탁 전에는 지금보다 좀 더 빨갰던 것 같은데. 상관없어. 이렇게도 괜찮네. 이 색깔이 오히려 더 좋은 것 같다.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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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탕이 어디에 숨겨져 있을까? 찾아보자. 여긴 없네. 우와, 찾았다. 이제 이 속에서 자신의 색깔을 골라내야 해. 시작해, 얘들아. 서둘러. 너희의 색깔들이 너희에게 삐지는 걸 원하지는 않지? 이러면 말이 달라지지. 아직 시간이 남았어. 끝. 조이가 가장 많이 모았어. 그녀가 우승이네?
음.
잘했어. 초록, 빨강, 노랑만? 이게 말이 되나요? 그럼 그렇죠. 이건 꿈이었어요. 이건 현실이 아니었네요. 현실이 아니어서 섭섭.